네, 너무 잘 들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정말 열심히 연습했는데 그만큼 나와줘서 다행이에요.
네. 두 분이 이런 이제 한 무대에 서는 경험이 많으셨나요? 혹시? 거의 처음인가요?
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그러면은 연습할 때도 좀 뭔가 에피소드도 있을 것 같고 어려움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땠어요?
아, 그럼요, 있죠.
어땠습니까? <laughs>
아니, 처음에 같이 누군가 한다 해가지고 처음에 피아노 치는 사람이 여자인 줄 알고 잔뜩 기대했었는데 아니, 와보니까 여자가 아니라 남자예요.
네. 아,
<laughs> 그래서 처음에는 매우 어색했는데 그래도 이게 같은 분야의 음악이다 보니까 잘 맞았고 또 한솔이가 너무 착하고 해서 너무 잘 맞았거든요.
네. 네. 아, 그래요.
그래서 별 탈이 없이 잘 했습니다.
아, 형인 것 같네요.
네, 제가 형입니다.
아, 그래요. 동생은 괜찮았어요?
저도 You Raise Me Up이 여자 키라 또 여자 성악가분이 나올 줄 알았는데 저도 음악에 대한 공통사가 있으니까 재밌게 잘 풀어나간 것 같습니다.
네. 아우, 두 친구들이 마무리를 참 잘하네요. 그죠? 네. 오늘 여러분들의 이 꿈을 응원해주기 위해서 사실 많은 분들이 오신 겁니다. 이 분들 뒤에는 더 많은 어른들이 계시고요. 그리고 우리 무대 위에 있는 이 두 학생 뒤에는 또 더 많은 학생들이 있습니다. 오늘 함께해 주신 이 모든 분들께 혹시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?
제가 피아노를 어릴 때부터 쳤었는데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드는 그런 예술이 돈이 많이 들더라고요.
그렇죠.
그래서 많이 걱정했는데 이렇게 후원해 주신 덕분에 지금까지 잘 올 수 있었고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여기까지 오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도 많이 받은 만큼 저도 음악으로 많은 사람에게 나눔을 실천하고 싶습니다.
네. 사실은 오늘 공연 전에는요, 이 친구들에게 더 많은 걸 물어보려고 이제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, 아, 준비된 게 없습니다. 말 못하고요. 정해진 대답만 하겠습니다. 이랬거든요. 근데 말 엄청 잘하네요. 안 물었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요. 오늘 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.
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
또 이렇게 큰 무대에 서본 적은 처음이라서 너무 영광스러웠고요.
네.
좋았습니다.
다음에 기회가 되면 우리 이렇게 단독으로 셋이서만 하죠. 그래도 한 2시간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죠? 네. 여러분들 이 친구들이 더 큰 꿈을 꿀 수 있도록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